근데 이거 왜 이렇게 분갈이 같아? 군복 같아.
맞네, 언니. 분갈이 같네.
냄새 안 나.
아무 냄새 안 나? 꽃인데.
조금 나.
그래?
조금만 나.
이건 무슨 꽃이야, 손주?
뭐야?
아빠도 몰라.
또 아닌 것처럼.
무슨 냄새?
쟤랑 그 보라색 창이랑 좀 다 똑같아.
그래?
근데 또 한 개 맡아볼까? 이거는 저거는 300 동안 나면 300 동안 냄새 나고 저거는 조금 요만큼만 냄새가 나고 요만큼만 냄새가 나고 이거는 아주 이렇게만 냄새가.
응. 어디 보자. 그렇구나. 냄새가 났어?
빨간색이랑 주황색도 냄새 맡아볼까?
응.
이거는 빨간색은 요만큼이고 요거는 조금 이렇게 향기다.
그거만 냄새야?
응.
향기야?
가자.
어.
내리면.